대한씨름협회 심판위원 조대연입니다. 사랑스러운 후배들을 보니 마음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공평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인들도 저희들이 강력한 룰에 의해서 사랑으로 보지만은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는 더더욱 마음이 즐거우면서도 더 책임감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조금 룰을 어기는 경우도 있는데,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가르쳐 가면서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아이들 존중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치지 말고 일단 인성을 갖추고 끊임없이 우리 씨름뿐만이 아니고 운동을 사랑하는 커다란 인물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